황영웅이 불타는 트롯맨 최종 우승이라는 MBN 불타는 트롯맨 이하 불트 제작진이 황영웅의 결승전 내점설에 대해 입장을 밝혔다. 26일 오후 불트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예선부터 현재까지 경연 현장에 있는 국민 대표단의 투표와 공식 앱을 통한 국민 응원 투표 점수를 통해서 결과를 시청자들이 직접 참여하여 결정하는 시스템으로 운영해왔다. 최종 우승자가 탄생하는 남은 2차례의 결승전에서는 총 4,000점 만점 중 연예인 대표단과 국민 대표단의 점수 1,200점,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 800점에 더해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가 2,000점으로 구성되어 있다. 또 온라인으로 진행된 대국민 응원 투표 점수의 결승전 점수 반영 방식은 결승 진출자 8인이 결정된 준결승 녹화일 2월 1일 이후부터 리셋되어 새롭게 반영된다. 불타는 트롯맨은 시청자들의 직접 참여를 통한 더욱 공정한 오디션을 지향해왔으며 불타는 트롯맨 결승전 배정 방식에 따르면 국민들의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가 가장 결정적인 점수가 되므로 그 어떤 개입도 불가능한 시스템임을 말씀드린다라고 입장을 밝혔다.